안녕하세요. 글로벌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한국 출신 베트남의 영웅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감독을 맡은 후 숨겨져 있던 빛을 강하게 발하며 감독으로서의 멋진 리더십에 한국과 베트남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베트남 축구는 완전히 음지에 있었지만 박항서 감독으로 인해 경기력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높은 기세는 방심은 하면 안 되는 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요즘 박항서 감독 덕분에 기세등등한 베트남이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시시하다며 한국을 상대로 이겨보겠다고 떠들다가 전북현대 문선민의 멋진 골로 꿀밤을 크게 한 대 맞은 모습입니다. 전북과 호앙아인 잘라이 베트남팀은 2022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H조 3차전 경기를 치루었습니다. 현재 조 1위를 달리고 있는 전북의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팀을 반드시 이기고 조 1위 선두를 유지하겠다는 각오를 다졌는데요. 김상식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베트남 선수들의 피지컬과 기세는 예전과 다르게 성장했다. 아시아에서 경쟁력이 있을 만큼 베트남은 강한 팀으로 생각한다. 예전과 다르게 베트남 선수들은 몸값도 많이 올랐다. 박항서 감독님 부임 이후로 자신감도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대, 절대 방심하지 않고 경기에 최선을 다해 임할 것, 베트남을 상대로 방심하지 않을 것을 다짐했는데요. 베트남 선수들은 박항서 감독 덕분에 처음으로 월드컵 최종 예선도 진출하고 예전보다 좋은 실력을 자랑하다 보니 자신감이 과하게 붙은 모습입니다. 베트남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한국전에 대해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베트남에서 하는 홈경기인 만큼 자신감 갖고 이기자. 반드시 우리 베트남은 한국을 상대로 승리할 것이다. 이제 박항서 감독님을 뛰어넘을 때가 되었다. 우리 베트남엔 에이스 콩푸엉과 반토안의 노련한 공격을 바탕으로 좋은 경기를 만들 것, 한국전에 승리하겠다는 파이팅이 넘치는 경기 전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베트남의 말뿐이 아니었습니다. 전북은 베트남을 상대로 경기 주도권은 계속 쥐고 있었지만 베트남의 짜임새 좋고 단단한 수비벽에 쉽게 골문을 열지 못하였는데요. 결국 한국과 베트남의 실력 차이는 마지막 문선민의 골로 증명되었으며 결국 한국이 1대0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자신감이 넘치던 베트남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모습인데요. 여러분은 베트남 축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글로벌 스토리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스토리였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영상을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